등신이 나쁜 게 아니고 우리가 등신이면 모든 분야의 등신이냐. 만난 우리한테는 등신되는 게 낫습니다. 응? 아, 우리가 사람이 만났는데 너무 똑똑해버리면 어, 우리 정이 안 들어요. 어, 만났으니까 우리가 인연으로 만난다라는 건 굉장히 그 중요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. 아, 요럴 때 내가 조금 등신돼주면 굉장히 빨리 갖춰질 수도 있고, 어, 내가 너무 똑똑하면은 다가오는 걸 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나는 똑똑하니까는 뭐가 빨리 갖춰질 줄 아는데 똑똑해버리면 사람을 빨리 못 오게 하는 거죠. 어, 거리감을 두는 거죠. 나는 이만하니까 조금 거리를 두라고 자꾸 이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등신이 되면 어떻게 되냐? 오만 걸 다 얻을 수가 있어요. 등신이 되면. 똑똑하면 상대가 내한테 줄 수가 없어. 어, 내 걸 다 줘야 되지. 어, 그러니까 내가 등신이 되면 상대가 내한테 다 줘. 그 일단 다 챙겨라. 일단. 일단 다 챙기면 말 한마디가 지금이 무엇이 자산이냐를 좀 알아야 돼요. 상대가 나에게 해주는 말 한마디가 자산이 됩니다. 상대가 말을 해준다라는 것은 이거는 함부로 일어날 일이 아닌 걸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조금 등신 되면 어떻고, 어, 바보 돼도 괜찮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멍청한 바보가 아니고 생각하는 바보입니다. 어, 이렇게 아주, 아주, 어, 에, 즐거운 바보가 돼도 됩니다. 그, 저, 등신은 즐거워 그런 소리 있죠? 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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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조금 이상하게 썼죠. 조다는 즐겁다고. 어, 이제 그 즐거움 속에서 내가 손해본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. 어, 나는, 나는 지금 이 즐거우면 되는 거예요. 즐거우면. 내가 즐거워야, 그래야 만사가 형통이 일어납니다. 어, 즐거워야 돼. 어, 안 즐라고 똑똑하려고 해갖고 나는 안 즐거워요. 어, 그렇지만 상대한테 조금 내가 알고도 모르는 사람. 어, 진짜 즐거움은 누가 그렇게 될 수 있는 환경이 되느냐면 알고도 몰라라. 응? 아니까 이걸 아니라고 내가 밝히려고 들면 이거는 경직을 만드는 거고, 나는 이제 스승님한테 진리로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좀 안다 이거죠. 알고도 모르는 척하고 상대들을 이렇게 내 등신처럼 이렇게 대주고, 어? 어, 이렇게 하니까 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 사람들이 내 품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거야. 응? 알고도 몰라라. 응. 이제 요런 거죠. 어, 그러니까 이게 급수입니다. 최고의 급수는 알고도 모르는 등신. 응? 아, 여기 최고 급수는 거죠. 어. 응? 이해돼요?